아, 안녕하세요. 어제 치렀던 2021년 6월 평가 모의고사 조금 까다로운 문제를 좀 풀이를 좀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23번을 한번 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제요지 문제에서 3점짜리가 들어왔을 때는요, 일반적으로 전체적인 독해가 좀 어렵다는 얘기예요. 뭐 당연한 얘기겠지만. 그래서 독해가 좀 안 되는 학생들은 일반적으로 이렇게 끝 문장을 보고 이런 문제, 그 어려운 주제요지 문제일수록 끝 문장을 보고 찍는 습관을 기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여기는 어차피 뭐 중요하다는 형용사가 있으니까 어차피 여러분이 해석을 해도 중요하다는 어감이 잡힐 거예요. 이 23번 문제를 전체적으로 보면요, 어떤 뭐 어린 시절에 어떤 그 뭐 놀이하던 습관이 뭐 어른 시절로 이어진다. 근데 이어지는데 그 모양이 좀 바뀌어서 어떤 변형된 형태로 이어진다라는 내용인데, 요 transformation이라는 단어, 이 변형된이라는 단어가 요 선택지 4번에 요 단어로 이렇게 바뀌어서 들어온 겁니다. 그래서 요 단어가 핵심이었어요. 이게 변형된 형태. 그 어린 시절 이후에 놀이의 변형된 형태에 있어서의 지속적인 뭐 참가, 몰입, 그 정도 뜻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35번으로 가볼게요. 자, 이거 변형된, 현대시대에서 변형된 핵가족의 정의를 좀 내리고 있습니다. 문제 전체가. 이 35번 문제 유형 중에서는요, 뭐 그렇게 어렵지 않은 문제예요. 자, 변형됐다가 지금 계속 들어옵니다, 이거. 자, extended family는 이거, 대가족 얘기합니다. 옛날에 대가족 얘기하고요. 핵가족은 nuclear family라 그러나요? 뭐, 그 단어를 쓰고 있는데, 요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4번만 이렇게 떨어져 나가죠. 그래서 요 4번이 답입니다. 이 35번 문제 중에서는 상당히 쉬운 축에 속하는 문제입니다. 이 문제 유형이. 그 다음에 36번으로 가볼게요. 자, 36번. 자, 이번에도 박스가 별 도움이 안 돼요. 그 최근의 경향이라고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근데 여기 보면 C 단락 첫 줄에 자, 놀랄만한 결과라고 좀 나오죠. 자, 수능에서 좀 잘, 순서 문제에서 잘 내는 유형인데, 자, 놀랄만한 결과니까 앞에 뭐 질문을 하거나 뭐 실험을 하거나 뭐 이런 내용이 있어야 됩니다. 그 여기 A 단락 보면 여기 묻다라고 나오죠. 묻다, 요청하다. 요청을 했으니까 지금 뭐 측정해 달라고 좀 요청을 했으니까 결과가 나와야 됩니다. 이렇게 나온 겁니다. 이렇게 AC 이렇게 나왔으니까 요 둘 중에 하나예요. 둘 중에 하나고, 자, 그 다음에 B 단락 첫 줄에 보면 이 asymmetry, 이 최근에 잘 나온 단어인데요. 이 비대칭이라는 얘기입니다. 비대칭.
비대칭. This asymmetry. 이 비대칭이 어디서 들어왔냐면요. 여기 C단락 맨 밑에 뭐뭐인 듯 보입니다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있는데 요 뒤에 보면 뭐 이거는 뭐 그렇게 보이지 않습니다 라고 좀 되어 있습니다. 요게 비대칭이에요. 요게 비대칭. 그러니까 C에서 B로 와야 됩니다. C에서 B로. C에서 B니까 요 두 개니까 이 두 개가 맞는 중에 얘가 답입니다. 얘가 답이고요. 박스가 도움이 될 때도 있고 되지 않을 때도 있는데 최근의 경향 도움이 안 된다는 거 여러분들이 유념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37번으로 가볼게요. 자, 여기는 힌트가 좀 끌린 게 있는데요. 요 그 회사가 나옵니다. 회사. 여기 요 회사가 얘고요. 이렇게 들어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결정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결정. 이 결정이 어디서 들어왔냐면요. 요 결정하다라고 동사 나오죠. 자, 이거 그 순서 문제에서 동사가 먼저 나오고 명사가 항상 뒤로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C니까 요 둘 중에 하나예요. 둘 중에 하나. 그 다음에 여기 뭐 결과들이라고 좀 복수명사를 붙여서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좋은 결과 나오고 나쁜 결과 나옵니다. 자, 순서 문제에서 항상 넓은 개념이 앞으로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BA 이렇게 가야 됩니다. BA 이렇게 되는 거예요. BA니까 지금 BA가 지금 여기밖에, 아, 여기 있구나. BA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고, 그 다음에 38번하고 39번은 문제가 뭐 제가 뭐 좀 볼 때 좀 순서 문제가 뭐 상당히 좋지 않은 문제였어요. 그래서 그냥 풀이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40번 가볼게요. 40번 가면 요 인용문 자체에서 뭐 거의 뭐 힌트가 다 들어왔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여기 보면 뭐 한 세대에서 다음 세대까지 뭐 계속 뭐 이어집니다라고 됩니다. 이 부분이 이제 뭐 지속적인이라는 단어가 들어와야 돼요. 여기 지속적이라는 단어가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에 뭐 애국적인 행동으로 뭐 여겨집니다라고 되니까 국가에 대한 그들의 행동의 뭐 표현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표현. exhibition 보시면 되고요. 이 manipulation은 이거 뭐 조작이란다니까 이게 맞진 않아요. 그래서 이쪽이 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41번 가볼게요. 자, 원래 이제 수능 문제에서는 이렇게 요 칸을 꺾어주지 않습니다. 칸을 꺾어주지 않는데 이렇게 칸이 이렇게 꺾어진 문제에서는 늘상 얘기하지만 첫 단락 끝부분이나 둘째 단락 첫 문장에 힌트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매번 말씀드리는데 여기서 보면 프라이버시 요거 뭐 사생활하고 이 개념이라는 단어가 보이실 겁니다. 요 두 개 들어간 게 답이에요. 두 개 들어간 게 답이고, 그 다음에 자, 결론적으로 답이 2번이었는데 42번은 그 42번 답이 이제 2번이었는데요. 상당히 어려웠을 거예요. 앞에 나와가지고 어감이 잡히지 않은 상태에서 들어왔는데, 자, 한계를 설정하는 것이 쉽다라고 나옵니다. 쉽다라고 나오는데, 여기 밑에 보면 뭐 계속 변하는 어떤 뭐 기대치에 뭐 대응하다라고 좀 나옵니다. 변화한다라는 것은 벌써 이게 뭐 한계를 설정할 수 없는 거니까 이게 안 맞아요. 이 전체적으로. 한계를 설정한다는 것이 쉽다고 했는데 변화는 뭐 이렇게 기대치에 뭐 부응하다 뭐 그렇게 나왔으니까 뭐 앞으로 계속 변할 거니까 뭐 한계를 설정해봐야 도움이 안 되니까 이게 힌트가 되겠습니다. 이게 상당히 좀 독해가 안 되는 학생들한테 어려웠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43번 가볼게요. 자, 43번 요 밑에 보면 뭐 질문을 했으니까 뭐 대답을 해야 돼요. 지금 여기서 질문을 했으니까 대답을 해야 되고, 그래서 여기 그 B, C, D 중에서 D 단락은 뭐 이 첫 줄에 지금 보면 대답을 안 하니까 shouted back 있죠. 대바닥 고함 쳤습니다. 이 부분이 이 저기 C가 앞에 오는 이 둘 중에 하나가 지금 답이에요. 둘 중에 하나가 답이고, 그 다음에 엄지손가락을 치켜 올렸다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여기 C 단락 밑에 보면 뭐 최고 어쩌고저쩌고 좀 나옵니다. 뭐 이렇게 지금 개념이 연결됐다고 좀 보시면 돼요. 그래서 C, D가 되는 거예요. C, D, C, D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43번 순서 문제 마지막 단락의 특징은 결론을 도출하는 단어들이 상당히 좀 집중적으로 많이 나옵니다. 이거 지금 이유를 좀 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교훈을 얻었습니다 라고 나옵니다. 이런 단어들 주로 마지막 단락에 나오는 표현들이에요. 늘상 얘기하지만. 그래서 여기는 어차피 이 둘 중에 B가 마지막에 있는 3번하고 5번 중에 답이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답입니다. 뭐 마지막 단락에 realize 뭐 이런 단어도 많이 들어옵니다. 그 다음에 뭐 had PP라고 해서 뭐 과거 완료 시제도 마지막 단락에 좀 많이 들어오긴 한데요. 그걸 뭐 다음에 문제가 나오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풀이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